내 어그로를 끌까 이쪽에서?
잠깐만요. 얘 잡으면 친구들을 쫓아올 것 같은데.
내 주변에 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게 뭐야, 씨발, 이 빈손인데?
누구냐?
아, 나 왜 이래?
나이스.
어, 나이스.
이쪽으로 갈게요.
아직 건물
꿀집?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안에 있다. 하나 더 들었다.
나이스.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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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온다, 뒤로 온다. 그 집 들어갔어요. 오른쪽 집.
끝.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일단 어, 뭐야?
어?
우리 편이야? 우리 편 싸우는 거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싸울 거면 미리 말해.
여기 이랩 조끼 있어요.
내 쪽에 지금 하나가 있어.
그래? 어, 내 쪽도 하나 있다.
나 빠질게.
나한테 한, 하나 있어.
사장 쪽, 내가, 내가 사장 쪽으로 갈게.
어, 있어.
갈게요.
건물 주변에 있어요?
어, 북쪽으로.
아, 저쪽 쪽으로.
어, 러너가
오케이.
형, 보면 바로 쏴도 돼요.
보면은 어, 그 북쪽이야.
네. 형, 그 옆집에 문 열려있는 거 형이 터신 거예요? 민트색 집 형이 보고 있는 집?
어, 잠깐만, 지금 정확하게 여기 있다.
어, 야, 나, 내려왔다. 그럼 형집, 형집 일 층, 형집 일 층, 타지 형 일 층.
어,
잠깐만 주세요, 형.
저, 저, 저기부터.
잡았어, 일단.
올라온다, 나이스. 아까, 아까 뒤에서 끊었었던 새끼. 그지?
예.
쟤네 싸운다. 길 건너. 어디야? 아, 내려가야 되는구나.
아파트랑 싸우네.
쟤네를 잡을까, 일단? 가서 그냥?
음, 쟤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집이야?
이 아파트도 있네, 지금. 지금. 나이스.
나이스.
이 아파트도 있어.
뭐야.
오케이.
형, 형, 형 아파트 좀 봐줘.
어.
아씨. 아, 살리고 있어요. 살릴게요, 일단.
음, 일 층에 하나.
일 층, 일 층에, 걔, 얘 셋 이상.
한번 살려봐봐. 이 층 올라갔다, 이 층 올라갔다.
지금 아파트 바깥에 있는 애들이랑 하는 거지.
하나 킬 시켰어요.
아파트에 발자 소리가 하나가 들리네 또.
수류탄 없죠, 저희.
와, 뒤집어졌다.
잘 쏴, 조심하세요.
여기 집 창문. 나, 어, 저기다, 아, 전됐다. 나 빠질게, 잠깐만.
얘네 이거 못 붙을 것 같은데, 저 아닌 것 같아.
형, 이 집 창문에 보, 보고 있다, 형. 타지 형. 타지 형, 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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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핑, 이번 핑, 이번 핑.
응, 응.
걔가 나 보고 있어.
수류탄 없으면 이거 못 들어요.
응. 그냥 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 사 번 핀 아파트에도 하나 있어.
여기 아파트에서도 저희 쏠 수 있어서, 이거
저, 내, 내, 이거 이 층.
어, 사 번 핀 아파트에도 있어.
너무, 아파트만 없으면 뭐 해볼 텐데, 무리해서.
아, 내렸다. 둘, 둘 내렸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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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깜빡 쪽으로. 크게 하나, 크게 하나 더 돌고.
아, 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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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이스.
나이스.
깜짝 앞에 하나 있다. 내가 붙어, 내가, 내가, 내가 가고 있어.
네. 밖에 있어요. 들어가요. 나온다.
나이스.
나이스.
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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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
야, 사 번 아파트 애들 나가, 나오려고 그래.
아,
네, 저, 살려주세요.
문에 있어, 지금. 빨리 살려.
어.
나 참 바라보고 있어, 지금.
형, 나오는 것만 막아줘. 못 나오게만.
어. 이 번 아파트 움직인다. 상당히 조심스럽네.
다 챙길게, 일단, 템들.
자기장 오고 있거든요.
아이, 쉣.
화정.
죽이지 못했어. 졸라 많이 맞췄는데. 이 번 아파트에 둘 다 들어갔어.
네, 화정 조심. 저희 어차피 가야죠.
어. 이 번 아파트에 둘 다 있다.
네.
아, 잠깐만, 이거, 아, 고민된다. 이거 힐템, 나 힐템 많아. 힐템, 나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아, 저 구상 주세요.
힐템. 김성재, 드링크, 드링크 뭐, 드링크. 여기, 여기 구상.
저 구상 주세요.
어, 구상 하나. 여기, 하나. 나 먹어, 이거, 이거.
있네. 저 탄 좀 있어요.
몇 탄.
다, 오 탄 좀 있거든요. 좀 드릴게요. 안에 시체도 있거든요.
여기도 구상 있다.
안에 시체도 있겠는데, 안에 시체 한 번만 주고
야, 아파트 보고 있으니까 파밍해.
빨, 빨 파밍해, 빨리 파밍하자, 이거. 파밍.
뭐 빨리 먹고 나가자. 안에 시체 엄청 많네.
나 일단 다 챙겨놓을게. 여기 있는 거.
아파트 두 명 다 있어.
아, 이거 빠지기 족같은데.
나온다, 나온다. 한 명. 제가 바라보는데, 내가 바라보는 데 있어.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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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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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나왔어, 거기, 거기, 거기.
네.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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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차 무시할게요. 차 무시. 나이스.
둘, 둘 컷.
다시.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둘 컷.
아, 구상 좀 없냐, 너희? 제발.
파밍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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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해.
어디냐, 이 새끼들 둘? 아, 나머지들.
한 명 더 있는 것 같아. 살짝 들렸어, 발자국 소리가. 우리 가야지 뭐, 근데.
아, 죽겠다.
드링크 저 일이육. 여기 드릴게요. 아, 가야겠다. 가야겠을 것 같아요.
가긴
구상
아, 빠지자.
가.
하나.
가자, 빠져, 빠져.
보정기 있고요. 앵글 손잡이, 소염기, 치크 패드. 이렇게 남아요.
나 지금 구상 하나, 붕대 열다섯 개, 드링크 세 개.
근데 얘네 차 없나?
어, 갑시다.
얘네 차,
음, 달려, 달려, 달려.
차 타야 되겠다. 일단 가자, 가자, 가자.
차가 없나?
차 없는 것 같아.
아,
일단 한 이 부근에 있겠지 뭐, 차는.
음, 거기, 거기를 희망을 갖고 있어, 아직.
아, 저 한 놈은 끝까지 안 나오나 보네.
오 탄 이백이십 발이요. 말씀하셨.
음.
네. 안 걸리면은 딴 데 먹어야죠. 아, 완전 반대네.
아유, 안 걸린다.
야, 완전 반대로 가네.
너무한다.
한번 차 가요. 온 김에 차 타가요. 같이 좀 드릴게요.
오케이.
네. 아, 여기 보정기, 소형기, 치크 패드.
레다 줄게, 레다, 형. 형, 레다.
응, Thank you.
레다 떠났어. 어, 뭐야?
아니요, 보정기.
어, 뭐야?
아,
어, 이거 못 잡어. 나이스, 나이스.
석궁이야, 석궁.
석궁 들고 있는데요?
어, 석궁이랑 후라이팬. 어, 그래도 힐템 있다, 힐템.
별 남는 건 없죠. 별 남는 건 없죠. 따개비, 따개비, 이거 따개비. 무조건 따개비.
거기 섰다, 거기 섰다, 거기 섰다, 거기 섰다.
확인. 친구야, 뭐하냐?
어, 쳤어, 오케이.
내릴게요.
네, 오케이.
이거 기절. 어, 저기 보급이네.
아, 저기죠?
됐다.
아, 오른쪽.
잠깐만 기다려봐. 나, 아, 엠케이야, 미친.
친구 온다, 친구 온다.
애답이다, 이거.
이렇게.
싸우고 있어요, 저희.
친구야. 아, 저기 있다.
어디지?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집안에?
어, 집안 이 층.
오케이. 확인.
여기.
폭 갈게요. 반대편으로 갔어요. 내려올 수도.
하나 남았는데 그냥 올라가서 빨리 끝내야겠다.
아씨, 안 돼. 연막 누가 깠지?
연막 뭐냐, 이거? 쟤네 저기 있어, 저기.
나이스.
끝,
끝, 끝, 끝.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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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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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빨리 파밍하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애들. 사번 핑. 차, 오케이. 저 하나, 아, 저, 저, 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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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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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보기 찾았다.
가자. 어, 가, 가, 가.
밖에 터졌 가야 돼요. 아, 차 터질 것 같은데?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차 탈게요, 앞에.
차 타, 차. 차 타.
형, 뒤 연막 가져봐.
아, 죽겠는데?
연막 가져봐, 연막 가져봐. 애들 연막 가져, 연막.
잠깐만.
아, 자기장이 죽겠는데요?
자기장 죽어.
형 타, 형 타, 형, 형 타, 형 타, 형 타, 형 타, 형 타.
고고고고. 고고. 아, 자기장 죽어.
뭐 때문에 아직 터진다, 우리 이거.
자기장이 죽어. 빨리 직진해.
아, 일단 차 태울게요. 어디, 아이고.
아,
쭉 가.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자기장이 거기로 못 간다.
아, 빨리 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개역으로네, 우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나 내릴게. 이 언덕에서 내려줘.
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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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버티자.
나 치료해야 돼, 치료. 나 드링크 좀 내려줘.
아, 개망했다. 음, 나 일사.
드링크 하나만 내려줘.
형, 여기 두개 떨어놨어.
러너가, 러너가 차를 이쪽으로 좀 와주면 안 될까?
이거 차 탈 수 있어요, 두 분? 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숨으셨죠?
연막 까놓게. 야, 우리, 우리 오른쪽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차 타고 왼쪽 깎아서,
응.
이거 뭐야?
예. 차 타세요, 그냥. 타주세요, 타세요.
고고고고고고. 안돼, 안돼, 안돼. 빨리 와. 어.
개끝? 제끝, 제끝, 제끝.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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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산 꼭대기로 올라가야겠네.
올라갈게요.
그 산 꼭대기 한 새끼 있었어.
예. 이거 무조건 싸, 이거 싸울 준비 하세요, 이제.
우리 쏘던 새끼 스크스. 어, 무조건 싸워야 된다, 이거.
바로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서 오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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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방금 턱 있었어요, 턱.
음. 속도 좀만 내려봐. 나 여기서 내릴게.
바로 싸울 준비.
저 왼쪽. 저 집 나, 집에, 집 애들 나오거든, 집 애들. 집 애들.
사람 있겠다. 잠깐만요, 여기.
집 차 빠진다, 집 차 빠진다.
여기 차 하나 있어, 차 하나 있어. 차 하나.
형, 뒤, 뒤 봐줘, 형, 뒤 봐줘.
어, 알았어, 알았어.
왼쪽 돌 거예요, 왼쪽 돈다.
아까 여기 쏘는 새끼 하나 있었는데 죽었나?
나와야 되잖아, 너.
너도 나와야 돼, 임마.
어, 뭐야!
안돼, 안돼.
야, 야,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와.
자기 좀만, 자기 좀만, 자기
잠깐만.
조용히 들어와.
좀만, 자기 좀만, 자기 좀만.
아.
형, 쟤 뛴다, 걔들.
근데 뛰어도 이거, 이거, 저, 카구팔 때문에,
손 좀 대주세요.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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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좀. 아.
카구팔 때문에 내가 고개를 내밀어서 쏠 수가 없어.
이걸 맞춘다고?
오케이, 오케이. 좀만, 템포 죽이자, 그러면. 템포 좀만 죽이자. 구상 있어?
얘네 뛰어야 되죠? 지금 보셔도 돼요, 쟤네.
일 분.
걔네 뛰고 있어, 지금, 이미. 아, 걔들.
네, 네, 쏴야 돼요, 쏴야 돼요.
나, 나 구상 하나도 없어. 하나만 내려줘, 누구.
오케이, 내가 구상 내려줄게.
저 세 개.
Thank you. 마지막 전투니까 뭐.
가자, 가자. 나 연막,
연, 연막 다섯 개 있어.
나 연막 이제 없다. 나 이제 없다.
연막 줘?
저 연막 하나.
한 명 차 탈래? 나 뛸게. 나 뛴다, 나는.
네. 오른쪽 조심하세요.
아까 여기 오쪽에서 총소리 났어.
저희 차로 한번 쓸게요, 그냥. 이거 안 되겠다.
어, 차 뛰어. 차, 차 갖고 와야 돼, 차. 아, 이리 올라왔나 모르겠다. 아,
오른쪽 봐드릴게요.
응.
또 있다, 한 새끼.
차 체력이 괜찮아, 근데?
네, 괜찮아요.
아, 잘 뛴다.
차 풀피.
이 앞에까지는 우리가 가, 가자.
오른쪽 사람 있다. 지금 저희 제 위치. 지금 제 위치 사람.
오케이, 오케이.
저기 오쪽 둘. 여기 사, 여기 저기 능선에,
일 번 핑, 사람 일 번 핑.
쟤 닦으러 가자.
저 여기 세웁니다.
어.
어디, 그 아래쪽, 아래쪽에 있다, 애들?
일 번 핀, 일 번 핀, 예, 일 번 핀 있대.
네, 일 번 핑. 일 번 핑, 바로 일 번 핑.
나 간다, 나도.
보여? 확인, 확인돼?
나, 나 오른쪽 크게 돈다. 나 오른쪽 크게 돌아.
확인됐어?
안 보여요. 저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안 보여요.
내 쪽일 것 같은데.
천천히, 천천히.
돌 아니야, 돌?
사정 쪽에 있을 거예요. 올라올 텐데.
누운, 어디 누운 것 같다.
네, 누워있어요.
아까 얘, 얘들 여기도 둘 있다, 둘.
뭐, 딴 각을 봐야 되는데.
아, 여기 있다. 봤다. 잠깐만. 내 앞에다.
네, 좋아요. 알죠? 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있었어요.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그 뒤에. 그 뒤에 있어.
누워있어요. 뭐야?
하나 더.
엎드렸다, 엎드렸다.
저기, 저기 나무.
아, 씨. Nice.
아, 저게 왜?
Nice, nice.
끝, 끝, 끝.
저 한 번만.
잠깐만.
저 손 좀, 형,
어, 저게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손 좀.
잠깐만.
로지 형, 저 손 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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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하나만 줘봐.
잠깐만, 내가 가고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저기, 우리, 우리 위에 지금 있거든? 둘. 양각. 벌린다, 각 벌린다, 쟤들.
보고 있다. 이, 이 방향, 봤지? 우리 받겠다. 씨, 야,
발 앞에, 발 앞에.
봤어, 봤어.
아, 저 오른쪽도 있다. 아, 좆됐다.
오른쪽에도 있어요. 보인다, 보인다.
아씨.
어, 바로. 오른쪽 바로 게요. 삼 대 삼.
어, 오케이.
어. 아.
보인다. 뒤, 뒤, 뛴, 뛴, 뛴다. 두 명.
여기 내 앞에.
아이씨, 좆됐다. 잠깐만. 연막 좀 깔게.
아, 죽겠다, 나.
아, 저 왜 안 죽어?
연막 좀 깔았어.
어, 살았어?
어, 미안해. 연막 아니었구나. 하나가. 쏘리. 나 살았어.
오케이. 삼 대 삼? 저기 위쪽 애들.
네.
우리 연막 더 없나?
연막, 아, 없어, 이제.
엄마 없어요, 이제.
이 연막을 방판으로 우리 가야 돼.
한 새끼 없습니다. 아, 삼 대 살았다.
가야 돼, 가야 돼.
아, 됐다.
걱정해줄게.
왼쪽에 있어, 왼쪽에. 왼쪽에 둘이야, 왼쪽에 둘.
어, 왼쪽, 오른쪽.
왼쪽에 둘. 왼쪽에 둘이야.
오른쪽 하나, 오른쪽 하나!
오른쪽에는 하나.
오른쪽 기절.
오른쪽 기절? 오케이. 왼쪽에 둘, 그러면.
네.
왼쪽 둘.
연막, 연막, 연막에.
안 돼.
아, 저걸 못 잡았어. 연막에, 연막에, 연막 끝자락에 있어, 한 새끼.
네. 보인다.
어, 술탄 하나.
나이스.
나이스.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뒤쪽, 연막 아예 뒤쪽. 나이스!
오케이, good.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이거를.
와, 진짜 힘들었다, 이번 판.
이거를 먹네.
아, 존나 빡세네.
아휴, 진짜 힘들었다.